평소에 내가 의문이 많았는데 이번에 판사로 재임을 하시고 그 법에 대해서 많이 아니까 내가 물어보겠습니다. 민주주의 꽃이 다수결이, 다수결 이게 민주주의 꽃이라 그러는데 요란한 소수가 조용한 다수를 지배한다.
요란한 소수가.
요란한 소수가 조용한 다수를 지배한다. 그걸 어떻게 해설해야 될 거야?
지도자가 나타나지 않을까요? 요란한 소수를 설득하고 다수의 뜻을 세워나가는 그런 지도자가 나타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런 체제가 가능한 게 저는 민주주의라 생각하고 이번에 뭐 탄핵도 그런 연장선상으로 진행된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.
그러네.
이사님, 그거에 대한 뭐 답이 있습니까?
답을 몰라서 물어본 거예요.
야, 근데 저기 몸판을 이렇게까지 힘들게 만든 질문을 하시는 거는 참 <laughs> 선생님밖에 없다.
선생님밖에 없으신 것 같은데. <laughs>